지금부터 제이백오십 회 김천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일 절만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나영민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시의 든든한 버팀목인 십사만 시민 여러분, 시민 생활에 활력이 되는 시책 발굴에 힘쓰시는 천이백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골목길을 누비는 의정활동으로 시민에게 미래의 희망을 전하고 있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곧 우리의 얼굴에는 꽃그림자가 드리울 것이고 그와 함께 추운 겨울을 지나느라 힘겨웠던 마음속 무게는 한결 가벼워지리라 생각됩니다. 일년지개는 봄에 있고 일일지개는 아침에 있다고 했으며 조선시대 왕실에서는 선농제를 지내는 것으로 한 해 농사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러하듯 봄은 모든 일의 시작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각 사업장의 동절기 공사 중단이 해빙과 함께 풀리며 본격적인 추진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각 부서에서는 모든 사업의 시행에 첫 단추를 끼우는 시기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어느 하나 어긋나는 부분이 없이 세심하게 챙겨야 할 것입니다. 또한 사업 계획 단계에서부터 미래 백 년을 내다보는 시각으로 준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의회에서는 이번 회기 중에 가랑사 복원사업 현장 방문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문화재 반환을 위한 기반 정비와 더불어 진입로 확포장 사업을 함께 실시해야 합니다. 해당 부서인 문화홍보실, 도로철도과, 건설과 등은 사업 완료 후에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서로 유기적인 협업을 통하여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게끔 모든 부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의회에서 누차 집행부에 요구하고 있습니다만 미래의 변화를 예측해서 처음 시작 단계에서 부지 확보만큼은 최대한 많이 해놓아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인구는 급속한 감소 추세에 직면하여 온 국민이 걱정하고 있는 현실입니다만 과거의 역사에서 이루어 볼 수 있듯이 미래에는 또 어떤 형태로 변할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바람과 지금의 사회적인 노력이 성과를 거양한다면 어느 시점에서는 다시 인구가 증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 후손들이 지금의 행, 행정 추진 결과에 그때 참 잘했구나 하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도록 기반 마련 확충에 부족함이 없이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과 최승고 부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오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우리 김천시에서 제육십삼 회 경북 도민체전이 개최됩니다. 각 가정에서도 손님을 맞이해야 할 일이 생기면 집 안팎을 깨끗이 정리하고 청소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것은 손님에 대한 예의이자 배려입니다. 우리 시에서도 도민체전 기간 동안 많은 손님이 방문할 것에 대비하여 그분들을 맞이하는 마음을 가다듬고 준비 또한 철저히 해야 합니다. 이 일에는 시민 여러분의 자발적인 참여가 필요하며 행정에서는 예산을 투입할 곳이 있으면 신속하게 집행하여 최고의 효율을 올릴 수 있도록 하여 다른 어느 도시에서 치른 도민체전보다 기분 좋고 경제적인 대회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라며 우리 의회에서도 적극 동참하여 필요한 곳이 있으면 성심껏 돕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공무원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의정활동을 하면서 시민들로부터 가장 많이 듣는 질타성 민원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또한 직접 느끼는 아쉬움이기도 합니다. 이, 삼 년 남짓의 기간이 지나면 공무원들은 다른 부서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담당 업무의 인수인계가 확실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국비를 확보해야 하는 사업이 계획에서 누락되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은 우리 시 전체로 보았을 때 엄청난 손해이기도 할 뿐더러 사업 추진에 기대를 걸고 있던 지역민에게는 상실, 상실감을 안겨 결국에는 행정에 대한 신뢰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이 점을 유념하셔서 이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전임자와 후임자 간 그리고 부서와 부서 간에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는 자세로 업무 추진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쪼록 우리가 계획하고 추진하고 있는 모든 사업들이 시민 중심의 행정이 되기를 기대하며 이것으로 개회사에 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고 곧이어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오십 회 김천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먼저 임시회 집회 보고가 있겠습니다. 김경아 사무국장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사무국장 김경아입니다. 제이백오십 회 김천시의회 임시회 집회 경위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개회되는 제이백오십 회 김천시의회 임시회는 지난 이월 이십육일 김세호 의회 운영위원장님의 다섯 분의 의원님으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어 삼월 오일 집회 공고를 하여 소집하게 되었으며, 의회 운영위원회와 의사 일정을 협의한 결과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사 일간의 일정으로 개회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회기에 처리할 주요 안건과 의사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의원님들께서 발의한 김천시 실종자 수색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안 외 세 건과 집행부에서 제출한 김천시 체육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두 건 등 총 일곱 건의 의안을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하겠습니다. 금일 본회의에서는 지방자치법 백오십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팔십삼 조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처리하게 되겠습니다.
삼월 십이일에는 상임위원회별로 소관 의안에 대한 심사를 하고 삼월 십삼일에는 문화재 반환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남면 오봉리 가랑사지와 파크 골프장 추가 조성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김천 파크 골프장 이상 두 곳의 현장 방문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에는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각종 의안 심의를 끝으로 이번 임시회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집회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오십 회 김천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일정은 집회 보고를 들은 바와 같이 오늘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사 일간이 되겠으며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결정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 없으시죠? 이의가 없으므로 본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회기 동안 각종 의안 심의를 위하여 시장 및 관계공무원을 출석시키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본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은 김천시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이 조 및 제삼 조에 따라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대표위원으로 김응숙 의원님을, 위원으로 김세운, 김천석, 김철훈, 손태옥, 이병주, 이종섭, 최우락, 하준호, 황상태 이상 십 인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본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의원은 양해해 주신다면 박근혜 의원님과 이성우 의원님 두 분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박근혜 의원님과 이성우 의원님 두 분이, 두 분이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휴회건을 상정합니다. 삼월 십이일에는 상임위원회에서 의안 심사를 하고 삼월 십삼일에는 현장 방문을 위해 각각 휴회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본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고 제이 차 본회의는 삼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